얘는 뭐다? 발경.
캔.
일장 발경 존나 세군. 이걸 오른쪽.
형, 자, 나중에 시간 남을 때 타워나 한번, 아, 뭐야, 그거나 좀 깨주세요.
음.
저희가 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 잡을 것 같은데? 우리 이거 오는 거 보면 될 것 같아.
이 싫어. 나도 어시 먹고 싶어.
안 돼, 안 돼.
제이 다운. 여기 가능?
저기 개피. 잠깐만.
뒤졌다 족방매 새끼. 어디 씨발.
아우!
양둥이 헤어라.
이리로 와요. 궁금하잖아.
합털없군.
야, 이게 빨려 들어간다고?
에이. 살았니?
응, 난 살았는데. 아, trooper.
응거.
피하면
루이스 앞에. 내한도.
좋아.
아이고 쏘리. 그.
아니, 저거, 씨발, trooper 미친 새끼 갑자기 돌아가지고 터졌네. 안 돌아서 안 죽었는데.
아 미친. 두 명.
규율을 어긴 자를 기다리는 운명은 하나뿐.
루이스가 거리를 잘 재는 듯? 아비. 타워 막을만 할 것 같다. 감.
운명은 항상 시리게
발경!
죽어줄래?
어 캐럴 개피.
잠깐만. 앞에 돌아온 것 때문에.
아, 이거 좀. 두 명. E N.
강루이스구나.
E N. 어딜 나약한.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아, 씨발 싸우고 싶다. 존나 싸우고 싶다.
아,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 근데 진짜.
그러니까 둘 다 따는 건데.
아, 근데 루이스가 생각보다 너무 단단하다.
어, 루이스 생각보다 단단해.
아니, 누가 방이지? 루이스가 방이고, 그러면, 아, 제이가 공이고, 이글도 방인가? 이글도 공인가?
생각보다 괜찮네.
어, 여기 마를렌.
잠깐만, 잡고.
깨! 씨발 깨! 빨리 안 던져? 조팡매야? 잠깐 잡기 한 번만. 아! 아, 반마탱.
<laughs> 발경!
<laughs> 어, 여기 캐럴?
저 각은 있는데,
터졌다 이거.
형이 죽을 듯, 먼저?
딱 좋아.
이글 방.
죽어줄래?
캐럴 피 별로 없어. 반피 정도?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
존나 팼거든.
죽어버려.
쭈쭈 우리 엘프 다 먹어.
<laughs> 응갱갱갱, 응갱갱.
<laughs> 응예 엘프. 아리가또. 땡큐 찍었음.
고맙다고 해도
건방진 자식 회피기를 써서 먹다니. 센터고? 센터 캐럴.
안 먹고? 어.
아, 쏘리.
죽어버려.
아, 좆됐다. 영동이다, 이거.
잠깐만 이걸 먼저 잡고 갈게.
아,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큰일 날 뻔했어, 근데. 야, 루이스가, 아니, 생각보다 너무 약했어, 제가.
아 그래 잘 버텨줬어.
힘든.
이거 공지라 좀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널 믿고 있었어. 보니까 이 새끼 셔츠 사고 햄버거 빨았네? 버티겠네. <laughs>
아니, 셔츠는 안 사고, 그냥 그거, 나, 버거랑 내가 스태미 터틀이거든.
아 셔츠 아니야? 아 진짜? 아 터틀 써?
음, 터틀이 요즘 더 좋아.
괜찮아? 잡기 한 번만.
그러니까 방어적인 능력으로 따지면 그게 제일 좋거든? 그냥 그 뭐야, 뭐냐, 그거.
음.
방어 제일 많이 올라가는 거. 10초짜리 지속하는 거 있잖아, 그거.
타즈?
아드 말고 그거 뭐냐. 방어 킷 중에.
타즈? 타즈? 타즈.
타즈 말고. 더 상위 단계 그거 있잖아.
하디스트.
공용 키트으로.
스위퍼 하디스트 스위퍼.
아, 맞나? 그게? 스위퍼 그 10초짜리, 10초짜리 그거?
그거 맞을걸?
어.
어.
어, 공편이다.
어 공캔스.
무너져.
루이스 오른쪽.
음. 하여튼, 그건데, 그, 뭐야.
고통을 이겨낼 준비가 안 됐어.
막, 맞기 직전에, 그러니까 풀피일 때 그걸 먼저 빨면, 방어킷을 막으면, 그게 제일 효율이 좋은데, 보통 방어킷을 맞고 나서 좀 쓰잖아.
그치.
보통, 갑자기, 특히 딜러들 같은 경우는.
다음 다 그렇지.
탱커 같은 경우 맞을 것 같아가지고 미리 먹는 경우 있는데, 딜러는 그런 거 없이 막, 갑작스레 들어온 거는 첫 타를 맞고 나서 먹는단 말이야.
생각보다 괜찮네.
그래서 피가 떨어진 상태에서 스태미 터틀이 더 효율이 좋다 하더라고. 그냥 그거보다. 그 스태미 터틀은 내가 번지를 이게 할 수 있는 캐릭터다 보니까
이 몇 차?
15%? 체력 15%?
<gasps> 존나 많이 차는데?
그래서 쓸만해.
어 오른쪽. 아니야 아니야 이글도 있어.
저 새끼 그냥 이걸 그냥 확
한 번 더. 고.
보고. 아이고, 쏘리.
눕혔어.
나이스.
운명은 항상
평 <laughs> 님 맞잡 외함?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맞잡 외함?
<laughs>
키키 맞잡 외함?
좋아요. 궁금하잖아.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방해꾼이 오는데? 딱 좋아.
어 립 돌고 레벨링 하한테 찍어 누르는 게 훨씬 낫겠다.
그치.
여기 라인 한 번만 더 올리고 갈게.
음.
EN 존나 쌤. 애들이 못하니까 그냥 공키 써도 딜도 나오고 탱도 되고 개사기다.
여기로 와.
개피? 잡았. 누구야, 누구야?
마를렌 아이고 큰거.
아, 너무 아깝다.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타나토! 죽어줄래?
나 엘프 개고수.
아 씨발 타워 내 쪽에 와주지.
나 그거 잡고 있었어.
캐럴 더 맛있는 캐럴이 있는걸?